신주거문화타운 A A106, A107 입주자모집공고가 떴습니다. 미자분들 안녕하세요. 미세스머니입니다. 신주거문화타운에서 가장 많이 기다리는 단지 일 구역 산경마을 A A106, A107 블럭 드디어 십일월 이십오일 입주자 모집 공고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때마침 동탄 이신도시가 투기과열지구에서 해제가 되어서 비규제지역이 되었기 때문에 그동안 했던 청약이랑 달라진 게 있죠. 그래서 동탄에서는 비규제지역으로 바뀌고 처음 입주자 모집 공고가 열린 단지이기 때문에 이번에 잘 알아둬야 앞으로 청약하는 것도 참고가 되겠죠. 그럼 A106 어울림 파밀리에와 A107 숨마데시앙 지금부터 입주자 모집 공고 알아보겠습니다. 입지는 이전 영상에서 자세하게 알려드렸으니까 오늘은 간단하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아, 신주거문화타운 위치는 동탄 쪽에서도 여기 오른쪽 끝쪽에 있죠. 당연히 동탄역과 거리는 좀 있습니다. 따라서 동탄역을 가려면 근처에는 목동까지 와서 신동역 트램을 타고 동탄역을 이용하시면 되겠는데요. 그래서 목동과 가까이 있는 단지가 입지가 더 좋은 겁니다. 아무래도 이 안쪽에서 이쪽으로 넘어가려면 시간이 좀 걸리겠죠. 자, A106, A107 블럭 같은 경우에는 신주거문화타운 내에서도 이 앞쪽에 있기 때문에 목동과 가깝습니다. 그래서 황금 입지라고 하는 거예요. 이번에 분양하는 백육과 백칠은 뭐 같은 단지로 봐도 무관한데요. 먼저 백육부터 보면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이십 층까지 해서 총 육백사십 세대가 들어오게 되고요. 그리고 A107 블럭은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십이 층까지 육백십육 세대가 들어오게 돼서 두 개 합치면 총 천이백오십육 세대의 대단지 아파트가 형성이 됩니다. 이 앞쪽이 십이 층이고 이 위쪽이 이십 층이다 보니까 그래도 전망은 막히지 않게 되겠죠. 그다음에 배치도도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백육과 백칠이 두 개가 붙어 있는데요. 당연히 백육보단 백칠이 더 좋은 거겠죠. 왜냐면 큰 도로도 가깝고요. 또 입지 자체가 이 앞에 근생이 위치할 거고요. 그리고 이 앞쪽으로 주상복합 씨이십칠이 들어오게 되죠. 당연히 상가가 가깝게 있기 때문에 이 중에서 로얄동은 당연히 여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오른쪽으로는 여기 초중고가 다 붙어 있죠. 자, 학교에 가까운 쪽은 이쪽이기 때문에 이쪽도 선호도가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자, 크게 보자면 이 옆쪽으로 테라스하우스가 들어오게 되는데 여기는 사 층 이하죠. 당연히 뷰가 나오고요. 이 위쪽으로도 단독주택지가 있습니다. 당연히 층이 낮기 때문에 뷰가 뻥 뚫리게 되죠. 자, 오른쪽으로 보시면 여기는 숲으로 둘러싸여져 있기 때문에 숲세권 형성이 되고요. 이 앞쪽도 체육시설, 그 다음에 주민센터가 들어오게 되는 커뮤니티가 있죠. 그리고 이 길가 앞쪽으로는 큰 왕배산 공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여기 사방이 다 뻥 뚫리는 그런 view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이 있죠. 여기는 대형 평수, 큰 평수가 많습니다. 무려 타입이 열두 개가 되는데요. 팔십사 에이비, 구십구가 A, B, C, D, E, F, G, H, 백구가 에이비 해서 총 열두 개 타입이 있는데요. 이렇게 대형 평수가 많다 보면 당연히 주차 대수가 굉장히 유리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주차 대수가 세대당 일 점 팔오 대 일, 엄청 넓은 거죠. 굉장한 메리트가 되겠죠. 아, 그 다음에 평면도 봐야 하는데요. 무려 열두 가지나 되기 때문에 빨리빨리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팔십사 에이 타입, 기본형 말고 당연히 확장을 하셔야 하니까 확장을 보겠습니다. 방, 거실, 방방에서 포베이 일반적인 판상형 구조고요. 저는 이제 모델하우스를 먼저 갔다 왔기 때문에 이 평면도만 봐도 그림이 나옵니다. 설명드리기 오히려 되게 쉬운데요. 자, 가장 장점이 뭐냐면 침실로 들어갔을 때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옆쪽으로 자, 알파룸을 확장하면 드레스룸이 이렇게 넓어집니다. 굉장한 크기인데요. 저도 들어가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굉장한 장점인데 조금 아쉬운 점은 이것저것 여러 가지 유상 옵션이 좀 있다는 점, 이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팔십사 비 타입 보겠습니다. B타입은 타워형이죠. 그래서 기역자로 들어가는데요. 침실 있고 거실 있고 방 두 개는 위쪽으로 붙어 있는 구조입니다. 이거는 좀 호불호가 갈리죠. 그 다음에 이제 구십구 타입으로 넘어갈 건데요. 와, 역시 평수가 크니까 보는 그림이 좀 풍요로워 보이죠. 방, 거실, 방방에서 포베이 구조고요. 제가 여기 들어갔을 때 가장 놀랬던 점은 바로 여기입니다. 이 알파룸을 확장했을 때 팬트리로 바꿀 수가 있는데요. 여기도 공간, 여기도 팬트리 공간, 이쪽도 팬트리 공간, 그리고 여기서 잘 보이진 않지만 여기도 그릇장이 있는데요. 와, 여기가 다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다 보니까 여기 자리가 너무 탐나더라고요. 그리고 주방하고 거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특히 주방의 이 가로 길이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육 인용 식탁을 놓고도 양쪽으로 엄청 넓게 활동을 할 수가 있을 만큼 굉장히 구조를 잘 뽑아 놓았고요. 조금 아쉬운 점은 옵션 사항이 좀 있다는 거. 아, 그리고 구십구 비 타입 보겠습니다. 구십구 비 타입도 여기는 판상형인데요. 비슷합니다. 구조는. 네, 구십구 씨 타입도 비슷한 구조죠. 여기는 특이한 게 침실이 이쪽으로 굉장히 넓습니다. 요거 특이하죠. 여기도 공간 활용을 충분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구십구 디 타입은 여기도 비슷하죠. 구십구 타입은 거의 다 같은 구조로 보시면 되고요. 이 타입이 조금 다르죠. 여기는 타워형입니다. 그런데 여기는 방이 네 개가 온전히 다 넓기 때문에 온전하게 방 네 개를 다 활용할 수가 있다는 점, 이게 가장 큰 장점이 되겠고요. 구십구 에프 타입도 이렇게 똑같이 타워형인데 방 네 개를 온전하게 쓸 수 있다는 점, 이게 좋고, G타입은 조금 약합니다. 여기는 방이 네 개인데요. 알파룸이 조금 작죠. 만약에 옵션을 선택할 경우에는 방 두 개로 넓게 가고 알파룸, 팬트리를 양쪽에 넣을 수가 있습니다. 공간 활용은 요게 더 나을 듯 하고요. 일단 이렇게 G타입 봤고요. H타입도 G타입과 비슷합니다. 옵션을 안 하시면 방 세 개, 방 하나에서 방 네 개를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옵션을 하시게 되면 넓게 방 두 개 쓰고 알파룸까지 팬트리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백구 타입 가겠습니다. 백구 타입, 와, 넓죠? 여기도 판상형이고요. 드레스룸 넓고, 그리고 알파룸도 일반 침실하고 사이즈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온전하게 방 네 개를 쓸 수가 있고요. 거실 주방 공간도 넓습니다. 그리고 B타입은 타워형입니다. 거실 주방이 같이 붙어 있고요. 침실이 드레스룸이 조금 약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슬라이딩 붙박이장 옵션으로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알파룸까지 해서 총 방 네 개라는 거. 동탄 이신도시는 방 네 개짜리 대형 평수가 많이 부족한 편인데요. 여기 데시앙을 선택하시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대형 평수에 방 네 개가 필요해서 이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대형 평수 구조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은 바로 입주자 모집 공고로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백육 블럭부터 보실 텐데요. 백육과 A107, 뭐 청약 조건이라든지 뭐 전매 이런 거는 똑같기 때문에 같이 보시면 되고요. 다른 거는 타입하고 분양가가 다르기 때문에 그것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용이 이렇게 많은데요. 자, 입주자 모집 공고를 보시면 아, 이게 다 뭐야, 굉장히 어려워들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여기서 포인트만 집어서 꼭 필요한 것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본아파트 최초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오일입니다. 해당 주택 건설지역 경기도 화성은 비투기 과열지구, 비청약 과열 지역이고요. 아, 그럼 비규제 지역이면 전매나 재당첨 제한이 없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하지만 아쉽게도 대규모 택지개발지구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적용 민영주택이기 때문에 재당첨 제한 적용을 받습니다. 무려 십 년간 재당첨 제한을 받게 되는데요. 이런 것도 의미가 이제 없기 때문에 좀 없어져야 하지 않을까, 네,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리고 쭉 내려가시면 가장 중요한 게 있죠. 전매가 되는지, 이게 중요한데요. 여기 전매 제한이 있습니다.
자, 특별 공급도 팔 년이고요. 일반 공급도 팔 년에서 전매 제한 팔 년이라는 거 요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거주 의무 기간이 있는지 요것도 궁금한데요. 자, 본 아파트는 분양가 상한제 적용 민영주택이므로 해당 주택의 최초 입주 가능일로부터 오 년 동안 계속하여 해당 주택에 거주하셔야 합니다. 오 년 의무 거주 기간이 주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공급력을 볼게요. 백육 블럭 같은 경우에는 타입이 총 열 개고요. 그 중에서 특별 공급은 기관 추천, 다자녀, 신혼부부, 노부모 부양, 생애 최초에서 총 백오십사 개, 일반 공급 사백팔십육 개에서 총 세대수는 육백사십 세대입니다. 바로 분양가 공개가 되었죠. 자, 보겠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 최저가는 사억 구천팔백칠십만 원, 최고가는 오억 삼천오백구십만 원. 오, 그래도 생각보다는 아주 비싸게 나오진 않았네요. 자, 우리 파크릭스가 오억 이천대였죠. 옆단지인데 입지는 굉장히 차이가 많습니다. 그런 걸 감안했을 때 뭐 천오백만 원 차이라고 하면 당연히 뭐 데시앙이 훨씬 더 좋은 거겠죠. 그다음 팔십사 비 타입 최고가 오억 이천구백구십만 원에서 팔십사 타입은 모두 오억 삼천대에 최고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구십구 에이 타입 최저가는 오억 구천팔백팔십만 원, 최고가는 육억 사천삼백사십만 원, B타입 육억 사천삼백사십만 원, C타입 육억 삼천구백오십만 원, D타입 육억 사천삼백사십만 원, E타입 육억 삼천칠백십만 원, 구십구 F타입은 일 층만 있기 때문에 오억 팔천삼백만 원 나왔고요. 구십구 G타입 육억 삼천이백구십만 원, 구십구 H타입 육억 삼천이백구십만 원에서 구십구 타입에서 최고가는 육억 사천삼백사십만 원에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특별공급 신청 자격 요거를 알려드려야 하는데요. 내용이 너무 많기 때문에 본인이 해당되는 뭐 신혼부부 특공이라든지 다자녀 이런 거는 입주자 모집 공고를 확인하셔서 청약을 넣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일반 공급 신청 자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화성시에 거주하거나 수도권이죠. 서울, 인천, 경기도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인 자 세대주 또는 세대원까지, 여기는 세대원까지 가능합니다. 온 가족이 다 넣어도 된다는 얘기예요. 당해 조건은 화성시 거주자 일 년 이상 계속 거주하신 분 삼십 퍼센트 당해 우선 비율이 있고요. 그 다음에 경기도 거주자 육 개월 이상은 이십 퍼센트, 나머지 서울, 인천, 경기도 육 개월 미만 거주자는 오십 퍼센트 공급합니다. 청약통장 가입기간이 줄어들었죠. 투기과열지구에서는 이 년이었는데 여기는 십이 개월, 일 년이 지난 분, 그리고 가점제, 추첨제 요거 방법을 보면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는 가점제가 사십 퍼센트, 추첨제가 육십 퍼센트, 팔십오 초과는 추첨제 백 퍼센트로 공급을 하게 됩니다. 자, 청약 예측은 요런 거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가점도 체크 잘 하셔서 청약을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비규제 지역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장점이 또 하나가 있죠. 자, 중도금 대출 몇 프로까지 되는지, 여기는 이자 후불제고요. 총 분양대금의 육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중도금 대출이 가능합니다. 중도금 대출 건수도 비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세대당 두 건까지 가능하죠. 이것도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백칠 블럭을 보겠습니다. 청약 조건 이런 거 나머지는 백육과 똑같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거 넘어가고요. 공급 내역을 보겠습니다. 여기는 타입이 여덟 개 타입이 있습니다. 여기는 팔 세가 없어요. 구십구부터 백구까지 백 퍼센트 추첨제고요. 특별 공급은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이기 때문에 다자녀하고 노부모 부양만 있죠. 그래서 총수는 팔십일 개고요. 일반 공급 세대수는 오백삼십오 개입니다. 총 육백십육 세대 분양을 하게 되고요. 백칠 블럭은 백육보다 앞에 있기 때문에 입지가 더 좋기 때문에 분양가가 조금 비싸겠죠. 자, 보겠습니다. 구십구 에이 타입 최저가는 육억 칠백이십만 원, 최고가는 육억 오천이백오십만 원, 구십구 비 타입도 육억 오천이백오십만 원, 뭐 씨 타입 육억 사천팔백육십만 원. 그래서 구십구 타입 최고가는 육억 오천이백오십만 원이 되겠고요. 백구 에이 타입 최저가는 육억 사천팔백오십만 원, 최고가는 육억 구천육백팔십만 원, 백구 비 타입도 육억 팔천백이십만 원에서 최고가는 칠억을 넘지 않은 금액 육억 구천만 원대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분양 일정을 말씀해 드릴게요. 자, 십일월 이십오일 입주자 모집 공고 오픈을 했습니다. 자, 모델하우스는 십이월 일일부터 방문 예약제이기 때문에 예약하신 분들에 한해서 관람이 가능하고요. 특별 공급 일정은 십이월 오일 월요일이고요. 일 순위 청약일은 십이월 육일 화요일 날에 있습니다. 이 순위는 십이월 칠일 수요일 날에 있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다음 주인 십삼일과 십사일인데요. 백칠, 백육 당첨자 발표일이 다릅니다. 따라서 두 개 다 넣으실 수가 있죠. 네, 원하시는데 하나하나씩 해서 두 개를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신주거문화타운 내 A급 입지 일 구역 산경마을 A106 블럭 동탄 어울림 파밀리에 A107 블럭 동탄 숨마 데시앙 입주자 모집 공고까지 같이 알아봤는데요. 그래도 분양가가 예상보다는 비싸지 않아서 마음에 든다 뭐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평면도 타입마다 호불호가 좀 갈리는데요. 어쨌든 신주거문화타운 내 황금 입지입니다. 다시 오지 않는 좋은 입지.
제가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이 신주거문화타운 내에서 사라고 하면 그래도 살고 싶은 곳이 데시앙이다. 그만큼 입지가 좋은 곳이라 많이들 기다리고 기대하고 있는 곳, 대형 평수로 갈아타고 싶은 분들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모델하우스도 빨리 구경 가보고 싶은데 일반인분들은 아직 관람이 안 되죠. 하지만 저는 직접 모델하우스에 다녀왔습니다. 자, 우리 미자분들을 위해서 발빠르게 좋은 정보를 드려야 하니까요. 제가 직접 현장 보고 온 영상 소감 바로 올려드릴 테니까요. 그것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미세스머니에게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꼭꼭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